아멘. 아, 오늘은 계속해서 역대하 강해를 살펴보면서 가난과 질병을 넘어서 견고한 인생이 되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할 때 어, 믿음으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기만 하면 누구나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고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이후로 부요와 형통과 또 건강한 인생을 예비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축복이라고 우리는 부릅니다. 그래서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예비되었죠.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죄에서 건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그 믿음 하나로 의를 의롭다 여기시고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셔서 구원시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십니다. 그런데 이후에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 삶에 이루어가는 과정은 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축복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길이 있다고요. 너희들이 구원받았으니 내가 너에게 예비한 축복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말하는 길로 가야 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 안에서 그 믿음의 길을 가르쳐주신 말씀의 길대로 가면서 믿음으로 말씀을 취하고 말씀 믿고 도전할 때 반드시 우리 삶에는 하나님의 축복, 축복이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비하신 축복의 주인공이 되는 성경적인 가르침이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영적인 싸움과 믿음의 싸움이 있을 때 힘들다, 어렵다 포기하지 말고 우리가 반드시 주님께서 예비하신 축복을 믿음으로 취하기 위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말씀의 길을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솔로몬이 이 성전을 봉헌한 후에 칠 일 동안 제사를 드리고 절기를 지켰습니다. 그 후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신 내용이, 그 말씀하신 내용이 오늘 성경 본문의 내용입니다. 성경 본문의 내용은 혹시 내가 이제 너의 기도를 들었고 내가 너희와 함께 할 텐데 이 땅에 이제 비가 내리지 않던지 이 땅에 문제가 생기면 그때 너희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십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에게 토지를, 토, 어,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할 때에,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러니까 어떤 문제냐면 크게 비를 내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늘이 닫혀서. 그럼 농사가 안 되겠죠? 농사가 비가 또 오면 풀이 자랄 수 없겠죠? 이스라엘은 유목민들 아닙니까? 풀이 자랄 수 없으면 또 양이나 소를 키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메뚜기들이 토지 소산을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농사 지은 것들. 그러면 찾아오는 게 가난이 찾아오겠죠.
그러니까 이것은 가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 삶 가운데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만 너희 삶에 가난이 찾아오거든. 두 번째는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되거든. 전염병, 다시 말하면 질병, 또 이제 말 그대로 전염병. 우리가 전염병, 코로나 같은 거 겪어봤잖아요. 지금도 뭐 호흡기 질환 같은 거 계속해서 전염병 뭐 때마, 때마다 뭐 독감이 유행한다. 또 어떨 때는 뭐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장염이 유행한다. 뭐 이런 거 많잖아요. 또 어떨 때는 뭐 봄 되면 결막염 이런 게 유행한다. 이런 전염병이 있을 때 우리가 이 가난을 넘어서고 질병을 이기고 또 우리 삶의 맨 마지막 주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뭐냐면 우리가 십팔 절입니다. 내가 내 나라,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되. 그러니까 이 견고한 인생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가난을 깨고 형통한 인생이 되고 질병을 깨고 가난한 인생이 되어서 우리 삶이 누가 보기에도 견고하고 하나님 보기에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말씀이 오늘 성경 본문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으로 우리가 첫 번째 제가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첫째는 악한 길에서 떠나라는 것입니다. 해야 될 첫 번째가 뭐냐면 십사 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어디서 그들의 어디서 떠나라고요? 악한 길에서 떠나라. 그래서 우리가 가난을 이기고 질병을 이기기 위해서는 삶의 문제를 이기기 위해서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일은 악한 길에서 돌이키는 거죠. 물론 우리가 악한 길에 있지 않지만 문제가 올 때도 있긴 있습니다. 그게 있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문제가 끊이지 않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는 내가 여전히 돌이키지 않, 않고 있는 악한 길이 무엇인지를 잘 점검해서 돌이키라고 말하는 거죠. 그럼 악한 길은 무엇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악한 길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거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 이것이 악한 길이고 이것이 죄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평생에 악한 길에서 떠나서 떠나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길을 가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을 주셨잖아요. 너희들은 내가 너희들을 복되게 하고 형통하게 할 테니까 에덴 동산을 다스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라고 말씀을 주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길은 무엇입니까? 아, 선악과를 안 먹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선악과를 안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건 이게 하나님께서 원하는 길이거든요. 근데 아담과 하와가 악한 길로 갔죠. 마귀가 말했습니다. 먹어라. 먹으면 어떻게 된다? 하나님처럼 지혜로워진다 라고 하면서 이제 악한 길을 제시했을 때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 이 아담과 하와가 말씀을 버리고 선악과를 먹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지 않는 다른 길을 가게 된 거죠. 그들이 선악과를 먹은 이유는 하나님처럼 되려고 선악과를 먹은 거예요. 이때 처음 들어온 죄가 뭔지 아십니까? 불순종하면서 처음 들어온 죄가 교만이에요. 교만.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면서 악한 길에 접어든 거죠. 그래서 악한 길은 말씀을 버리고 사람의 길을 가는 것이 악한 길이다 라고 성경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로마서 말씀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그러니까 악한 길이에요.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그러니까 영을 따르는 자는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자들이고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길을 가는 자들인데, 육신을 따르는 자들은 하나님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을 하나님이 인정하는 길이 아니라 내 만족, 내 욕심, 내 즐거움, 이게 육신의 길이거든요. 이 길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의 이 육신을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생각을 하게 되고, 육신의 생각을 하게 되면 결국은 그 인생 육신의 길로 가다가 결국은 실패하고 망하는, 결국은 이렇게 가난과 질병 가운데 허덕이는 그런 인생이 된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영을 따르는 자들은 영의 일을 생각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영을 따른다는 것은 말씀을 따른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생각, 사람의 생각 속에 항상 영적인 생각을 하는 거예요. 말씀을 생각하고. 그러니까 영적인 일을 하다가 결국은 가난도 이기고 질병도 이기고 견고한 인생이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영적인 일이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악한 길이라면 영적인 길이라는 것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까? 이걸 묵상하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까? 이걸 계속 묵상하면 성령님과 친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지? 어떻게 하면 성령의 음성을 더 잘 들을 수 있지? 자꾸 그 생각하면 성령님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 생각 자체가 이미 성령님과 계속 가까워지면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게 되고 계속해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감동을 더 강하게 주시면서 주님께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할까? 어떻게 하면 성령의 인도를 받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기쁨이 될까? 더 나아가서 어떻게 하면 영혼을 구원할까? 이런 영적인 생각이 우리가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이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이고, 이 결과 반드시 가난은 깨지고 그 사람의 형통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질병은 깨지고 건강이 오게 되어 있고 그 인생이 견고한 그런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 일서 이 장에서 요한 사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이 세상이 추구하는 모든 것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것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다. 다 육신에 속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자꾸 보, 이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면 안 돼요. 우리 이 세상을 보지 않고 살아갈 수 없잖아요. 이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해야지, 이 세상에 나의 마음을 빼앗기면 내가 다스리게 되는 거예요. 내가. 내가 세상이 나를 다스리게 됩니다. 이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니까 항상 우리가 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영적인 일을 생각하면서 어떻게 하나님께 가까이 갈까, 이것을 묵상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반대의 역사가 나타나는데 십삼 절 봅시다. 다시 십삼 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그러니까 육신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하늘이 닫혀요. 그래 영적인 생각을 하게 되면 반대로 하늘문이 열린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그 다음에 메뚜기들이 토산을 먹는데, 이것이 육신의 길을 가게 되면 이렇게 되지만 우리가 영적인 일을 가게, 영적인 길을 가게 되면 메뚜기들이 토산을 먹는 것이 아니라 내가 수고한 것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한 길에서 떠나는 것, 이것이 첫 번째로 가난과 질병을 넘어서 견고한 인생이 되는 첫 번째 길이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가난과 질병을 넘어서 견고한 인생을 되는 길은 겸손한 인생을 살라는 거예요. 겸손한 인생. 우리가 십사 절 두 번째 보겠습니다.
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스스로 자기 자신을 낮추는 것, 이것이 겸손인 거죠. 겸손. 겸손이 뭐냐면 우리가 성경 말씀 그대로예요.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는 것, 이것이 겸손입니다. 그래서 겸손해야 순종하거든요. 항상 겸손할 때만 순종할 수 있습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절대 순종을 할 수가 없거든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왜 실패합니까? 순종하지 못해서. 근데 왜 불순종하죠? 교만해서. 아담과 하와도 똑같았던 거예요. 마귀가 사람 본연 안에 있는 욕심을 건드리는 거예요. 이 선악과 먹으면 하나님처럼 지혜로워질 거야. 왜 많은 것 중에 왜 그걸 말했, 말했을까요? 차라리 생명나무를 먹어. 그럼 영원히 살게 될 거야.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선악과 먹어. 그럼 너 하나님처럼 될 수 있을 거야. 하나님 자리에 이르려고 하는 것. 이것이 교만인데 반드시 교만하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만의 핵심은 내 생각이 옳다는 것, 이거 교만이거든요. 그래서 교만하면 반드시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 반대로 교만하면 하늘문이 닫히고, 교만하면 메뚜기가 토주선을 먹게 되고, 교만하면 질병이나 전염병으로 고통당하게 되어 있는 거죠. 민수기에 나오는 한 사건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가 율법을 받았잖아요. 율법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방 여자와 결혼을 금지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안에서만 결혼해서 순수한 혈통을 유지하라고 그렇게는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모세가 구스 여자하고 결혼했어요. 구스 여자는 북아프리카의 구스라는 이디오피아를 말합니다. 에디오피아. 그러니까 에디오피아 흑인 여성과 결혼했다고요. 그러니까 모세가 율법을 지켰습니까? 안 지켰습니까? 율법을 못 지켰죠. 그럼 그 사실을 보고 다른 사람은 다 잠잠한데 모세의 형 아론과 모세의 누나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하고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다른 사람들은 다 잠잠한데 두 사람이 네가 왜 율법을 어기냐, 하나님이 너와만 대화했냐, 나도 만나주었다라고 하면서 이 두 사람이 모세를 비방하고 비난하고 나섰다고요. 그런데 그때 모세의 비방, 모세가 비방과 비난을 듣고 모세가 아론과 미리암에게 뭐라고 말한지 아십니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특별히 아론보다 미리암이 더 많이 비방을 했거든요. 그때 모세는 침묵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모세가 아무 말 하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냐면 이 사람 모세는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온유함이 뛰어나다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방을 듣고 비난을 받을 때 하나님의 뜻이, 뜻을 묵상하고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침묵하는 것, 이게 온유함이에요. 이 성경을 보면. 그러니까 우리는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오해나 문제로 사람들을 비난하고 비방할 때가 있거든요. 그때 침묵하십시오, 그냥. 그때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입 꾹 다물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 우리를 모세처럼 이 사람 A는, 예를 들면 저를 들어보면 <laughs> 이 사람 상, 이상국, 이상국 목사는 진짜 그 온유함이 이 지면에 어떤 사람보다 더 승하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자신 이름을 놓고 이렇게 인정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딱 침묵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을 봤을 때 침묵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영성이거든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지 아십니까? 미리암을 책망하셨어요. 미리암을 문둥병 들게 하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미리암의 살이 반이나 썩었다 그랬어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살이 반이나 썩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이 저주입니까? 상상만 해도 끔찍하잖아요. 살이 썩었, 반이 썩었어요. 근데 성경을 보면 율법은 모세가 어겼잖아요. 근데 왜 하나님은 미리암에게 이런 저주를 베풀면서 미리암이 나병 걸리게 하고 반을 썩게 했을까요? 교만이 더 큰 죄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죄를 내가 판단하려고 드는 것. 이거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모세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또 책망을 할 거예요. 뭐 율법 어겼기 때문에. 그런데 비방하고 나서면서 너만, 너만 하나님께서 말하냐. 왜 네가 율법을 어기고 이러냐. 그러면서 이렇게 다른 사람 위에 서서 그 사람을 판단하려는 교만. 왜냐면 이 판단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다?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하나님께. 그래서, 그래서 모세는 가만히 있잖아요. 모세는 미리암에게 당신 교만하면 누나라도 교만하면 심판한다 이런 말 안 하잖아요. 가만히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교만했던 미리암을 심판하면서 살이 반이나 썩게 만들었다고요. 그게 너무 두려워가지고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께 엎드렸다고요. 뭐, 아, 아론과 미리암이 하나님 정말 잘못됐습니다. 우리가 잘못됐습니다. 그러니까 교만했을 때 하나님의 길을 떠나니까 질병이 찾아왔는데 회개하고 돌이키니까 하나님께서 미리암의 질병을 고쳐줬어요. 이건 우리에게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다. 교만은 이런 거고 어? 겸손은 이런 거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교만이라는 것은 높아진 마음이에요. 미리암이 모세의 누나잖아요. 보통 누나입니까? 모세가 태어났을 때 모세를 엄마가 나일강물에 띄울 때 미리암을 시켜가지고 따라가 보라고 할 정도로 어찌 보면 미리암은 아론보다도 누나였고요. 모세에게 있어서는 어머니와 같은 큰 누나뻘이에요. 누나 중에서 큰 누나뻘, 뭐 두세 살 차이 나는 이런 누나가 아니라 마치 어머니와 같은 존재. 그러니까 미리암의 마음속에 뭐가 있었다? 모세는 내가 업어 키운 동생이다. 이런 생각이 있어요. 이게 교만이에요, 교만. 하나님께서 세웠는데 그럼 이제 그 권위 앞에서 겸손히 무릎 꿇고 그 권위를 순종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교만이라는 것은 높아진 마음입니다. 내가 저 사람 책망할 수 있어. 높아진 마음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교만의 특징은 내 생각이 자꾸 옳다고 주장하고 비방하고 따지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를 자꾸 비방한다. 누군가가 나에게 자꾸 따진다. 그럼 볼 수 있는 거죠. 우린 그 말을 통해서 그분의 영적 상태를 분별할 수 있거든요. 아, 저분의 마음이 높아졌구나. 교만해졌구나. 그래서 그 사람에서 기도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을 비난하면 안 되고 왜 저 사람 교만하냐, 나쁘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 교만은 정말 무서운 죄인데 하나님 저분 불쌍히 여겨주시고 다시 겸손 찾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주세요. 본 마음이 아니라 그 뒤에서 마귀가 역사하는 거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가야 된다고요. 같이 싸우면 안 된다고요. 이게 마귀가 원하는 거거든요. 사람은 살면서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나만 뭐 이렇게 뭐 그렇습니다. 아니요. 나도 누군가 비난할 수 있어요. 우리 자신도 누군가를 비방할 수 있다고요. 우리도 다 예외는 아닙니다. 그때 마귀가 원하는 것은 그것 때문에 서로 막 싸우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일 가지고 가정이 깨지기도 하고 부부관계 깨지기도 하고 사회생활이 깨지기도 하고 교회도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누구나 그럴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이것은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그 뒤에 배후의 역사는 악한 영이다. 그래서 그 영혼에서 누구나 공격받을 수 있으니까 잘 기도해주고 또 그 비방을 당하는 사람은 겸손하게 하나님께 맡기면 이런 모든 것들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순적하게 해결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잠언서 십육 장 십팔 절 이렇게 말했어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게 그냥 말씀이라서 이게 무서운 거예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래요. 패망의 선봉. 그러니까 교만한 사람은 제일 앞에서 망하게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늘 겸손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적용해 보면 교만하면 하늘 문이 닫힌다. 교만하면 질병이 온다. 그러나 반대로 겸손하면 하나님의 문이 열리고 겸손하면 다시 건강이 찾아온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coughs> 성경이 말하는 견고한 인생이 되는 방법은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거예요. 우리가 십사 절 뒤에 보겠습니다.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다는 게 뭐죠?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구한다는 거예요. 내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만 필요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에 들린 축복이나 하나님의 손에 들린 문제 해결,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있는 어떤 번영, 이걸 구하지 말고 하나님 그분 자신을 구하고 하나님 그분만의 은혜를 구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라는 것은 하나님, 내가 가난하더라도, 내가 질병이 오더라도, 내 삶에 문제가 있더라도 내가 오직 하나님 바라보겠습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만 구하겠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믿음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내 능력 의지하지 말고, 너희들 능력 있다고 힘 있다고 뭐 젊어서 막 펄펄 뛴다고 뭐 그런 거 의지하지 말고, 너희들 체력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너희가 가진 것들 하나님 한번 바람 불면 끝이다. 하나님은 닫혀보십시오. 일 년만 비 안 와보십시오. 전 세계가 쌀값이 만약에 뭐 십 킬로그램가 뭐 오만 원이다. 그러면요, 일 년만 비 안 와보십시오. 십 킬로그램 한 오십만 원 될 수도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러니까 하늘 문을 닫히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삶에서 하나님이 바람만 불면 끝난다는 걸 잘 알아야 돼요. 우리가 아무리 바벨탑을 쌓아도 하늘을 높이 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흩어, 흩어버려 그러면 끝나는 겁니다. 건강도 그렇게 하나님 바람 불면 날아가는 거고, 우리, 우리가 쌓은 물질도, 우리가 견고하게 쌓아온 우리의 인생도, 가정도, 자녀도 하나님의 은혜, 은혜 안에서 바람만 불면 없어지는 것이라는 걸 우리가, 우리가 늘 깨닫고 하나님 능력 의지하면서 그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 그러면 하나님은 다시 열어주시고 너희들에게 건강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견고하게 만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인지라 끊임없이 그런 유혹에 빠질 때가 많아요. 나도 모르게 내가 열심히 하면 된다. 끊임없이 사람은 이런 생각을 사용, 생각하면서 자신의 방법을 사용하거든요. 물론 열심히 해야 되고 성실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되는 거죠. 십일조에 보면 십일조의 사계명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그랬잖아요. 일주일이 딱 칠 일 아닙니까? 그래서 주일은 주일이라고 말하죠. 제가 여기서 이제 여러분 우리 언어의 중요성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고 싶습니다. 이 내용하고는 조금 벗어난 거지만 사람의 단어나 말의 중요성이 정말 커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결코 여러분 자녀를 양육할 때도 일요일 하지 말고 자꾸 훈련시켜요. 주일, 주일. 왜냐하면 일요일은 단지 쉬는 날이나 공휴일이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주일날 교회가 내 시간을 빼, 빼앗아 간다고 생각을 해요. 주, 일요일은 세상에서 말하는 일요일은 주, 주님의 날이에요. 주님의 날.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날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예배하는 날이고 주님을 위해서 봉사하는 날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믿음으로 교제하는 날이, 날이 주일이에요. 주일. 그래서 이 단어가 던지는 의미가 굉장히 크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예전에 뭐라고 인사했죠? 영어로 메리 크리스마스 그랬잖아요. 이 메리 크리스마스가 무슨 말입니까? 크라이스트와 매스의 결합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날을, 오신 날의 축제가 크리스마스예요. 그 메리라는 건 인사잖아요. 예수님의 오심을 축하합니다. 또 예수님의 오심을 함께 즐거워합시다. 이게 메리 크리스마스거든요. 근데 언제부턴가 미국에서 이건 종교 편향적이다 그러면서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를 안 쓰고 어떤 말 쓰죠? 해피 홀리데이라는 말을 써요. 그냥 행복한 공휴일이다. 이게 지금 많은 미국 사람들이 메리 크리스마스가 종교 편향적으로 이렇게 단어를 바꿔간다고요. 이게 아무, 아, 그럴 수도 있지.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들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라는 단어, 크라이스트라는 단어를 잊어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거든요. 그래서 주일이라는 단어, 우리가 갖고 있는 기독교적인 용어들, 단어들, 그거 아주 소중하게 우리가 다룰 필요가 있는 거예요. 어찌됐든 일주일 중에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말하면서 안식일에는 일을 못하게 만들었다고요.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일주일 또, 일주일에 일주일 일하는 사람과 육 일 일하는 사람, 누가 돈을 더 많이 법니까? 일주일에 일주일 더 매일 일하면 돈 더 많이 벌죠. 형식적 뭐 수치만 따져봐도. 또 지금 같은 사회에서는 공휴일날 일하면 특근이라고 해서 뭐 두 배씩 주고 그러잖아요. 훨씬 많이 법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은 굳이 하루를 쉬라 그랬습니까? 그러면서 나를 아무 일 하지 말고 나에게 예배하라 그랬습니까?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야. 니네들 일주일에 일주일 버는 사람들, 어? 너네들 육 일만 일하면 그들보다 돈 더 못 벌 수 있다. 이걸 가지고 뭐 주일날 하루 쉬면은 뭐 하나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주십니다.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상식, 지극히 상식적으로 보면 어떻게 그분보다 돈을 많이 법니까? 돈을 더 적게 벌죠. 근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니네가 세상 사람들보다 돈을 더 적게 벌어도 나를 의지하고 사는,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의미예요. 물질보다 나를 선택해라. 좀, 좀 가난해도 믿음으로 살아라. 이걸 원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은 끊임없이 이 싸움을 해나가야 됩니다. 세상 사람과 똑같이 못 살잖아요. 우리는 하다 보면 뭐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뭐 그 시간에 잠이라도 더 자면 체력도 회복될 거 아닙니까? 그렇, 그렇잖아요. 그런데 내가 좀 피곤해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이걸 기쁨으로 알고 살아라. 그럼 내가 너를 지켜줄게. 이런 의미가 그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내 인생을 지킨다. 내가 내 건강 지킨다. 내가 내 어떤 물질을 세운다. 내가 내 인생을 견고히 세운다. 성실히 해야 되겠지만 내가 세운다라는 것은 정말 지워버리십시오. 지우개로. 내가 성실히 해야 되겠지만 하나씩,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 다시 쓰십시오. 옛날에 사랑은 연필로 쓰는 것이라는 가사가 유행가가 있었어요. 왜 연필로 써야 됩니까? 잘못 쓰면 지우고 다시 쓰라고. 여러분, 그거 우리 과거에 잘못된 생각을 지우고 다시 써야 돼요. 내가 성실히 해야 되고 노력도 해야 되지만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 이걸 쓰고 거기에 느낌표를 세 개 해놓으십시오. 빵빵빵 도장을 찍어야 됩니다. 그런 인생 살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견고하게 만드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첫 번째 말했던 대로 가난과 질병의 해결법에서 말하잖아요. 이 땅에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당하는 고통의 한 반절 이상은 가난과 질병입니다. 우리가 우리는 정말 이 자리에서 잘 이렇게 살아가잖아요. 근데 누군가가 몇 년 전에 통계, 통계를 보면요, 하루에 세 끼를 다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전 세계 부자 순위를 보면 십 퍼센트 안에 든대요. 십 퍼센트. 그만큼 가난한 사람이 많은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우리는 이거 잊어, 잊어 살거든요. 가난은 많은 사람을 불행하게 하고요. 지금도 우리가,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물질 때문에 빚을 진다거나 아니면 어떤 일 때문에 해결하지 못해서 가난의 어떤 빚에 굴레에 섞여가지고요, 날마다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도 그런 거 잘 종종 보지 않습니까? 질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가난이나 질병은 우리 삶에 있어서 굉장히 큰 문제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열심히 일하면 가난을 벗어날 수 있다. 치료를 잘하면 낫는다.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이걸, 이거를 아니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거짓말입니다. 치료는 의사가 하지만 낫게 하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일은 내가 하지만 우리를 형통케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에요. 이걸 믿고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열심히 일해야 되고 치료도 받아야 되지만 근본적으로 하나님 의지하는 것이 가장 큰 우선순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말씀 한 절만 읽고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